안녕하세요, 여러분. 옛글 속 인생 수업입니다. 오늘도 고전 속에서 인생의 지혜를 찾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구절은 논어에 나오는 제사경 상사의 기가이입니다. 이는 제사를 지낼 때 정성을 다해 공경하고 상을 당했을 때 진심으로 슬퍼할 수 있다면 그것이 인간으로서 갖추어야 할 기본적인 도리라는 뜻입니다. 과연 공자께서는 왜 이러한 말씀을 남기셨을까요? 그리고 이 가르침이 오늘날 우리 삶에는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공자는 인간의 기본적인 도리를 강조하며 조상에 대한 예와 감정을 담아낸 태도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조상에게 바치는 제사는 단순한 의례가 아니라 그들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이 담겨야 하며, 상은 단순한 절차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이를 잃은 진정한 슬픔이 수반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즉, 형식보다 마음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과거 조선시대에서도 이러한 가르침은 매우 중요하게 여겨졌습니다. 유교를 근본 이념으로 삼았던 조선에서는 가정에서도 조상에 대한 제사를 철저히 지켰으며 부모와 가족을 잃었을 때는 삼 년상을 치르며 깊은 애도를 표했습니다. 이러한 문화는 단순히 전통적인 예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마음으로 예를 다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공자의 가르침과 일맥상통합니다. 그럼 오늘의 구절과 관련된 두 가지 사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조선 후기의 대표적인 학자 정약용은 효심이 깊기로 유명했습니다. 그는 부모의 제사를 정성을 다해 모셨을 뿐만 아니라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는 깊은 애도를 표하며 삼 년상을 철저히 지켰습니다. 정약용은 어머니의 장례를 치른 후 묘 근처에서 초가집을 짓고 삼 년 동안 거주하며 아침 저녁으로 묘소를 찾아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는 이 기간 동안 단 한 번도 고기를 입에 대지 않았고 화려한 옷을 입지 않았으며 심지어 웃음조차 삼갔다고 합니다. 어떤 이들은 이렇게까지 해야 하느냐며 그의 태도를 비판하기도 했지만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모님께서 평생 나를 사랑하셨으니 그분이 떠난 지금 내가 삼 년 동안이라도 그리워하며 예를 다하는 것이 어찌 과하겠는가. 그의 태도는 단순한 형식이 아니라 부모에 대한 진정한 사랑과 공경의 표현이었습니다. 정약용의 이러한 실천은 그의 학문과 사상에도 큰 영향을 주었으며 후대에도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현대 사회에서 있었던 한 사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한 대기업의 임원으로 일하던 박 사장은 평소 바쁜 업무로 가족들과의 시간을 많이 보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매년 조상 제사를 챙겼고 형식적으로라도 제사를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한 번도 제사를 지내며 조상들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의 어머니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바쁜 일정 속에서도 장례를 치르긴 했지만 그는 여전히 회사 일에 몰두하느라 충분히 슬퍼할 시간조차 없었습니다. 심지어 어머니를 떠올릴 때조차도 깊이 애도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어느 날 우연히 어머니와 함께 찍은 사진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그는 비로소 어머니의 빈자리를 실감하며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그는 후회했습니다. 왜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 더 잘해드리지 못했을까? 왜 장례를 치를 때도 형식적으로만 했을까? 그날 이후 그는 제사를 지낼 때 달라졌습니다. 단순히 형식적인 의례가 아니라 조상과 부모님을 진심으로 떠올리며 감사의 마음을 담아 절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자식들에게도 형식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이다. 우리 부모님을 생각하며 정성을 다하자라고 강조했습니다. 그제야 그는 공자의 말씀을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제사와 상례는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우리의 뿌리를 기억하고 사랑했던 이들을 진심으로 기리는 중요한 과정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공자의 제사경 상사의 가르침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몇 가지 방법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제사를 지낼 때 형식보다는 마음을 담아야 합니다. 단순히 절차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조상을 떠올리며 감사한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부모님과 가족이 살아계실 때 더 잘해야 합니다. 돌아가신 후 후회하지 않도록 지금 곁에 있는 가족들에게 사랑을 표현해야 합니다. 셋째, 장례를 치를 때 슬픔을 충분히 나눠야 합니다. 애도의 시간을 충분히 갖고 형식이 아닌 진심으로 고인을 기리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넷째, 우리의 전통을 후대에 전해야 합니다. 조상에 대한 예와 애도를 형식적인 것이 아닌 진정한 가치로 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삶은 유한합니다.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주변 사람들에게 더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공자의 제사경 상사의 가르침은 단순한 예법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사람다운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조상을 공경하고 사랑하는 이들을 떠나보낼 때 진심으로 애도하는 것은 우리 인간의 기본적인 도리이며 이를 실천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더욱 인간다운 삶을 사는 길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의미 있는 깨달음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고전 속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